3월 셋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부터 모바일 아이디가 발급됩니다. 발급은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모두 가능하며 앱스토어에서 평택대학교 모바일 아이디를 검색하시고 설치를 한 뒤 이 학사 정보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발급이 가능합니다. 국민은행의 체크카드와 연동되는 학생증은 3월 12일부터 국민은행 평택대 지점에서 발급이 가능하며 14학번 이전의 재학생들이 사용하는 학생증은 새로운 학생증이 발급되면 사용이 불가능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11일 19대 연합회가 주최한 3on3 농구대회가 개막했습니다. 최미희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학과, 영상디자인학과 등 총 24개 학과가 참여했는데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방송연예학과와 무역학과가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결승전답게 각 학과의 선수들의 열정과 응원의 열기가 농구 코트를 뒤덮었는데요. 결승전 경기는 28대 27로 방송연예학과가 우승하였습니다.
김조던님과 함께해서 영광이었고 뭐 당연히 저희가 1등일 거라고 예상했었습니다.
좋은 날씨와 좋은 후배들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예, 좋은 경기를 보여준 저희 다른 과 학생분들도 너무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승전이 끝난 후 학과 모두가 참여한 가운데 폐막식이 이루어졌고 학생 처장님과 장세아 연합회장의 폐회사로 뜨거웠던 3on3 농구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경기의 결과와 상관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었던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PBN 뉴스 최미희입니다.
본교에는 학생들의 즐거운 캠퍼스 생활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간식거리가 먹고 싶을 때에는 제1국제관 1층, 제2국제관 1층, 학생관 1층에 위치한 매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편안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로는 2공관 2층 타이코와 중앙도서관 1층 카페드림, 제3국제관 1층 C카페테리아와 제2피어선 빌딩 1층에 위치한 투썸 플레이스 등 총 4개의 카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약 학교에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본관 1층과 제2피어선 빌딩 1층에 위치한 ATM 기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학교에 와서 갑자기 몸이 안 좋거나 부상을 입었을 때에도 연구동 1층 보건진료소로 가시면 응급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 내에 있는 모든 편의시설을 유용하게 이용한다면 더 즐거운 학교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이슈 베스트 3입니다. 은행권에 이어 통신사 정보 유출까지 대기업의 개인정보 유출이 이제는 새삼스럽지 않은데요. 연이은 정보 유출로 국민들의 불안이 계속되는 가운데 정부는 금융 분야 개인정보에 따른 법안을 새로 발표했습니다. 금융기관에서 거래를 할 때 필수 제공 개인정보는 6개로 이름, 주민번호, 주소, 연락처, 직업, 국적으로 정해졌습니다. 지난 10일 정부의 의료보험 민영화 정책에 반발해 대한의사협회가 집단 휴진을 벌였지만 응급실, 중환자실 등 필수 진료 인력은 파업에서 제외돼 큰 문제없이 마무리되었는데요.
문제는 24일로 예정된 2차 휴진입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오전 9시부터 6시까지만 진료를 하겠다고 밝혔고, 또한 이 기간 동안 정부와 대화에 진전이 없으면 이후 24일부터 6일 동안 집단 휴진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3일 뉴욕 맨하튼에서 건물 두 채가 붕괴돼 많은 사상자들이 발생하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커다란 폭발음이 일어나고 화염과 연기가 치솟으며 건물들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폭발의 원인은 가스 누출 사고가 가장 유력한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평택대학교 방송국에서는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페이지로는 평택대학교 각종 뉴스가 가장 빨리 올라가는 것은 물론 PBN의 다양한 영상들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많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